6월 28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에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대안학교가 생겼습니다. 하계 휴가철을 앞두고 여객선 요금 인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10회 인천 소방동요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공교육 제도의 문제점을 극복하고자 세워진 대안학교. 그동안 학력 인정이 되지 않아 학생들은 검정고시를 따로 치러야만 했는데요. 인천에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대안학교가 생겼습니다. 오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대안학교 청. 아이들은 이곳에서 자신의 꿈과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을 받습니다.
다른 학교보다 자유분방하고요. 직업에 특화돼 있는 학교나 아니 공부나 막 그런 거 시키는 학교랑 다르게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게 도와줘요.
대안학교 청은 학생들에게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총 3학급 30명 규모로 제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통령령에 따라 수업시간 수 50%를 기본 교과로 하고 있으며 특성화 교과 과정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안학교 청은요, 2011년도에 학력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인가형 학교로 다시 거듭난 학교입니다. 다양한 체험학습을 학생들에게 지원해주고 있고, 또 저희 상담 선생님도 따로 계셔서 개별적으로 이런 심리 상담 치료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학교입니다.
청은 가정 형편이 어렵고 학업을 중도 포기한 학생들에게 교재비를 포함한 연 20만 원 정도의 수업료만 받고 있으며 시에서 지원된 운영경비와 청소년 수련관 시설을 이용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 을왕리 해수욕장을 시작으로 다음 달 1일부터는 왕산 해수욕장 등 관내 30곳이 넘는 해수욕장이 일제히 개장합니다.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된 것인데 서해 5도를 오가는 여객선 요금이 조금은 낮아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지난 4월 mint TV가 인천 시민의 여객선 할인 혜택 정보를 전하기 위해 촬영했던 연안부두 터미널의 모습입니다. 당시 mint TV는 인천 시민의 경우 추가 할인이 없어도 30%의 운임 할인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는 다음 달 1일부터 관내 주요 해수욕장이 일제히 개장하는 데에 따른 고민에 빠졌습니다. 왕산과 을왕리 해수욕장 등 육로 이동이 가능한 곳들은 작년에도 많은 피서객이 몰렸지만 서해 5도 등의 해수욕장은 상황이 다릅니다. 인천과 서해 5도를 연결하는 여객선 배편의 운임이 높아 지자체의 지원으로 할인을 받는 인천 시민을 제외하면 타 시도 시민들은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시와 지역단체 관계자들은 서해 5도의 하절기 관광 활성화에 따른 평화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라도 여객선의 요금을 정부가 직접 지원해 시민 부담을 줄여줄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 소방안전본부가 동요를 통해서 어린이들이 안전의식을 몸에 익힐 수 있도록 119 소방동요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는 소방동요 경연대회는 인천 시내 각 소방서에서 선발된 초등부 8개 팀과 유치부 8개 팀 등 총 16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술쇼도 함께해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됐으며 인천공항 어린이집과 단방초등학교가 유치부와 어린이 부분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한국소방안전협회와 화재보험협회가 공동 후원하는 소방동요 경연대회는 매년 유치부와 초등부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소방방재청에서 승인한 곡으로 대회를 진행합니다. 가사 속에는 화재 예방을 비롯한 각종 안전수칙이 담겨 있어 아이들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대회를 통해 자연스럽게 안전의식을 심어준다는 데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학생과 부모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노래를 부름으로써 시민의식 또한 성숙해지는 것 같다며 향후 다양한 안전 이벤트 행사를 적극 개발해 추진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집단 식중독을 예방하고 각종 전염병을 사전 차단하기 위해 식용얼음 식중독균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시는 이번 검사에서 세균수와 대장균 살모넬라균을 검사했으며 모두 적합 판정이 나와 지난해보다 위생 상태가 양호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인천시 종합건설본부가 평소 차량 통행량이 많아 변형과 균열이 일어난 중구와 남구 지역 주요 도로의 보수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보수 작업은 장마철 도로 파손으로 인한 사고 위험을 줄이기 위해 실시됐으며 총 4만 제곱미터를 복구했습니다. 미추홀 도서관이 인천 지하철 1호선 예술회관역에 무인도서 예약대출 반납 시스템인 책마중을 오픈했습니다. 책마중 서비스는 1인당 2권의 도서를 신청해 대출받을 수 있으며 문자를 수신한 후 최대 3일 이내에 예술회관역이나 도서관에서 책을 수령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6월 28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